로바TV 안녕하세요. 로바TV입니다. 오늘은 로봇 청소기를 사용했을 때의 장점을 직접적으로 체감해보기 위해서 로봇 청소기를 구입해서 사용했을 때의 이익과 비용을 각각 계산해서 돈으로 따졌을 때 얼마만큼의 이득이 있는지 아니면 손해일지 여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바TV에서만 볼 수 있는 유익한 정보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아직도 로바TV 구독이 안 돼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30만원대의 가성비 로봇 청소기와 60만원대의 고성능 로봇 청소기 두 개로 나눠서 계산을 해볼 건데요. 둘 다 3년 정도로 사용한다고 기준을 잡고 계산해보겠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고장만 나지 않는다면 3년이 아닌 5년, 7년 이상도 사용하실 수는 있으나 스마트폰 교체 주기와 비슷하게 로봇 청소기 역시 고장이 나지 않더라도 2년에서 3년에 한 번씩 교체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30만원대의 가성비 로봇 청소기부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로봇 청소기를 사용했을 때의 이익을 계산해보면 하루에 20분씩 청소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로봇 청소기를 구입하게 된다면 이 시간에 쉬거나 보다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겠죠. 올해 2021년 최저임금이 시간당 8,720원이니까 청소를 직접 하지 않음으로써 생기는 20분의 기회비용이 약 2,906원이 나옵니다. 로봇 청소기를 매일 한 번씩 돌린다고 가정했을 때 1년이면 약 106만 690원의 이득을 보는 셈이겠네요. 기준을 3년으로 잡았으니 곱하기 3을 하면 약 318만 2,070원 정도의 이익이 계산됩니다. 3년 사용 후 중고로 판매한다면 못해도 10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겠죠. 그 10만원을 이익으로 더하면 3년에 약 328만 2,070원의 기회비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여기에서 이득만 있는 게 아니죠. 로봇 청소기를 사용함으로써 생기는 비용에 대해서도 계산을 해봐야 합니다. 첫 번째, 로봇 청소기 구입비 30만원, 그 다음으로 유지비인데요. 로봇 청소기는 주기적으로 소모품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모품은 필터, 사이드 브러쉬, 메인 브러쉬, 물걸레 그리고 배터리 등이 있습니다. 필터 교체 주기는 보통 1년에 4번에서 5번, max로 1년에 5번 교체한다는 가정하에 필터 1개 약 8,000원, 곱하기 5를 하면 4만원 정도의 비용이네요. 사이드 브러쉬, 메인 브러쉬의 1년 교체 주기는 2번에서 3번 정도이고 하나에 8,000원이라고 한다면 1년에 각각 24,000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물걸레는 보통 2장 정도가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추가 구입을 매년 2장씩 한다고 가정했을 때 한 장에 10,000원 곱하기 2를 하면 20,000원의 비용으로 계산됩니다. 현재까지의 소모품 비용을 모두 합하면 1년 동안 필터 40,000원, 사이드 브러쉬 24,000원, 메인 브러쉬 24,000원, 물걸레 20,000원, 합하면 1년에 10만 8,000원의 소모품 비용이 들고 3년이면 32만 4,000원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또 배터리가 있죠. 가격 만만치 않습니다. 1년에 한 번씩 교체한다고 했을 때 3년 기준이고 기본 장착된 배터리 한 개가 있으니 새 배터리 2개만 더 구입하면 되겠죠? 새 배터리 1개 8만원 곱하기 1을 하면 3년간 16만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여기에서 로봇 청소기가 고장이 날 수 있겠죠. 1년간 무상 보증이 있고 1년에 10만원의 수리비용이 있다면 2년간 20만원의 수리비가 발생합니다. 자, 비용이 또 있습니다. 바로 전기세입니다. 발생하는 전기세는 소비 전력이 40W 정도, 한 달에 약 7kW 기준의 로봇 청소기를 계산해보면 한 달에 1130원 정도가 나옵니다. 로봇 청소기 전기세를 계산하는 방법은 저희 로바TV의 영상이 있으니 참조해주시고요. 이렇게 발생하는 구입비를 포함한 모든 비용을 더해보면 3년 동안 약 102만 4,680원의 비용이 발생하네요. 처음 계산했던 3년간의 이익 328만 2,070원에서 방금 계산한 총 비용 102만 4,680원을 빼주면 3년간 로봇 청소기를 사용할 경우 225만 7,390원 정도의 순이익이 생깁니다. 물론 3년 이상을 사용한다거나 하루에 30분 이상 청소를 한다면 이익이 더 크게 늘어나겠죠. 참고로 1일 30분 청소를 해야 하는 사용자의 기준으로 계산한다면 3년간 무려 384만 9,520원의 순이익이 계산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구입했을 때 이런 실질적인 이득이 있다고 생각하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하루라도 빨리 구입해야겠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로봇 청소기를 살지, 아니 더 좋은 로봇 청소기가 나오면 사야지. 기다리는 순간 이미 손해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 기다렸던 좋은 로봇 청소기가 출시되는 순간 더 좋은 로봇 청소기가 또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겠죠? 자, 다음에는 고가에 해당하는 약 60만원대의 로봇 청소기를 사용했을 때의 손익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익은 30만원대와 동일하게 1일 20분 동안 청소를 하지 않음으로써 생기는 기회비용 318만 2,070원으로 계산되고요. 3년 후 되팔게 되는 중고 가격을 최저 20만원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총 338만 2,070원의 이익이 발생하네요. 손해비용을 계산해보면 일단 로봇 청소기 구입비 60만원, 소모품들은 필터 1개 9,000원일 때 3년이면 13만 5천원, 사이드 브러쉬, 메인 브러쉬가 각각 1개 9,000원이면 3년일 때 8만 1,000원, 물걸레도 한 장에 10,000원, 3년이면 6만원입니다. 배터리 교체비 3년간 20만원, 수리비 3년간 30만원, 전기세는 계산해보면 한 달에 1,130원, 3년이면 40,680원, 종합해보면 총 비용은 약 149만 7,680원 정도가 나옵니다. 좀 전에 계산한 60만원 로봇 청소기를 구입했을 때 얻게 되는 이익 338만 2,070원에서 총 비용 149만 7,680원을 빼면 188만 4,390원의 순이익이 계산되네요. 매일 20분간 청소하는 유저가 60만원짜리 로봇 청소기를 구입할 경우 3년간 얻게 되는 순이익은 188만 4,390원, 30분간 청소하는 유저가 60만원짜리 로봇 청소기를 구입할 경우 3년간 얻게 되는 순이익은 347만 6,520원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로봇 청소기 사용 시 얻게 되는 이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로봇 청소기 구입 시 생각지 못한 실질적인 이익을 보니 어떠신가요? 여기에 또 한 가지 이익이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소유의 만족감과 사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생활의 여유와 행복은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가장 큰 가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로봇 청소기를 사용할 때의 실질적인 이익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